진짜 부처님 만난 것 같아요.
짠한브로.
안녕하십니까. 어김없이 출근 중이고요. 오늘도 아침 일찍 출근하네요. 오늘은 스케줄이 꼬여버려서 오늘은 스케줄이 좀 꼬여버려서 <laughs> 아침이라 혀가 안 움직이네. 일단 가볼게요. 어, 별일 없었어?
공팔 씨 이거 하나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고생했어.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
안녕히 계세요.
음. 혀 좀 풀어보자. 아무튼 오늘 스케줄이 좀 꼬여버려가지고 아침에 나왔다가 또 이따 퇴근하고 집에 가서 좀 쉬었다가 저녁에 또 출근해야 됩니다. 불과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여기 있었는데 또 다시 출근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긴 한데 한편으로는 또 이게 마음이 또 편하기도 해요. 여기 나와 있는 게 마음이 편해. <laughs> 아무튼 오늘도 힘차게 달려보고요. 저와 같이 함께 가보시죠. Let's go. 예, 일단 출근을 했으면 돈부터 확인해 줘야지. 이제 금쪽이 돼. 겁나 빠르다. 보여요? 겁나 빠르죠? 진짜 웬만한 은행원들보다 제가 빠를 거예요. 돈 세주고 그 다음 뭘 하냐? 어제 매출 보는 거지. 어제 매출은 어떻게 됐나? 와, 진짜 처참한 수준이네요. 처참한 수준. 겨울에는 다른 분들도 다 그러겠지만 진짜 형편없습니다. 어제는 또 어제이고 또 오늘 또 많이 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제가 더 파이팅 해야 돼요. 파이팅 하기 위해서 물약 하나 마실게요. 에이에스엠알 사브레. 아... 아, 물론 핫식스가 몸에 안 좋다는 거 저도 알고 있고요. 자주 먹는 건 아니고 이럴 때는 먹어야 돼요. 이거 안 먹으면은 정신없이 장사를 해가지고 돈도 막 잘못 주고 그래. <laughs> 포션 먹었으면 일해야죠. 일단 어제 물건 잘 정리해놔 일단 쭉 봅니다. 겉으로 보이기에는 정리가 잘 돼 있네요. 이 친구가 전역한 지 얼마 안 된 친구라 아주 그냥 군기가 아주 빡싹 들어있습니다. 마음에 들어. <laughs> 충성. 이제 물건 확인도 다 끝났으니까 편집으로 들어가 볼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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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아, 편집을 할 게 아니라 발주를 먼저 넣어야지. 그러니까 매출 안... 발주부터 넣겠습니다. 아, 저 지금 오락하는 거 아닙니다. 발주 넣는 거예요. 일하는 거예요. 그리고 발주는 민경이 누나와 함께. 아주 저는 공부하는 겁니다. 이뻐서 보는 게 아니라 공부하는 거, 유튜브 공부. 그리고 참고로 강미경 씨가 누나입니다. 천팔백 원 결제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아니, 어떻게 하셨어요?
셔츠가 없다는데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이야.
아, 그래요? 어떻게 그렇게 뜨지?
깜짝 놀랐어요. 그 구독했어요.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수고요. 네.
저희 배송 매니저님이신데 어떻게 저희 유튜브가 쇼츠에 우연히 떴대요. 그러니까 나쁜 짓 하고 살면 안 되겠어. 제설의 핵심은 스피드예요, 스피드. 걸레질은 백 스텝 알려드렸죠? 일 차 퇴근을 마쳤습니다. 얼른 집에 가서 좀 쉬고 이 차 출근할게요. Let's go. 이 차 출근 중입니다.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이것만 하면 이제 끝입니다.
둘, 셋. 하, 드디어 드디어 긴 하루가 끝났습니다. 아, 오늘 하루 진짜 기네. 모든 업무를 다 마쳤고요. 퇴근하고 집에 가서 맛있는 거에다가 한잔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버텼다. 근데 오늘은 굉장히 새로운 걸 준비했거든요. 기대해 주시고요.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자, 안녕하십니까, 짠한브로 깡입니다. 자, 드디어 퇴근을 마쳤고 제가 제일 사랑하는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음식은요, 닭발라면입니다. 유연석 배우님이 핑계고에 나와가지고 소문으로만 전달된 그런 라면인데 실제로 제가 보지는 못했거든요. 당연히 먹어보지도 못했겠죠. 빨리 가볼게요. 일단 불 켜시고, 아, 이 레시피는 제가 정확히 알진 못합니다. 그냥 제 상상력에서 나온 걸로 할 테니까 뭐 맛있겠죠? 요도남인데 요리하는 도시남자. 일단은 기름을 부어줍니다. 파를 넣어주세요. 많이. 고춧가루 뿌려. 이 정도 올라왔을 때 물을 집어 넣어줘요. 자, 라면은 진짬뽕으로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지에스에서만 파는 오늘의 포차 뼈 없는 닭발인데 맛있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저 못 기다리겠습니다. 한 잔 갈게요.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사브레. 아, 이제야 살 것 같다. 아, 안주는 뭐 필요 없습니다. 단무지. 음, 일단 넣어보자. 어, 불겠다, 불겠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닭발라면 땡겨볼게요. 와, 괜찮은데? 아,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와. 아니, 이 닭발라면이 호불호가 좀 갈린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분은 끓여 드시고 괜찮았다, 어떤 분들은 닭비린내가 좀 난다. 저는 굉장히 호입니다. 저는 <laughs> 웬만한 냄새를 다 잘 먹어서 그런 것도 있을 수도 있는데 어, 굉장히 괜찮은데요? 저는 닭 냄새 하나도 안 나고 괜찮습니다. 소주 생각나는 맛이네. 한 잔 갈게요. 사브레. 아, 닭발하고 콩나물하고. 맛있어, 맛있어. 음, 이제 이 유성스프 기름이죠. 이 풍미라는 것은 사실 이 기름에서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기름이 몸에는 그렇게 좋진 않지만 맛은 있어요. 좀 먹을게요. 아, 뜨거워. 아, 닭발.
와, 아, 소화진 느낌. 아, 뜨거울 때 단무지 들어가니까 바로 진화를 시켜버리네. 아, 맛있다. 사브레. 아, 오늘 아침 일찍부터 나와서 일하고 고생하고 먹으니까 평소보다 훨씬 맛있고 진짜 부처님 만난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그 정도로 이 종교와 상관없이 지금 극락이에요, 극락. 하루 종일 굶었고 열심히 일했고 그 다음에 먹는 이 만찬, 와, 좋습니다. 콩나물 라면에 싹 얹어가. 와, 김치. 어, 맛있어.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 와, 음, 국물이 굉장히 시원한데 국물 닭발 먹는 느낌, 그 느낌입니다. 괜찮은데? 저는 괜찮아요. 아, 오늘 저의 하루를 조금 보여드리지 않습니까? 손님들 많이 오시면은 저한테 막 반말도 많이 하시고 저를 학생이라고 생각하고 편하게 하시는 분들 많으세요. 저는 굉장히 그게 좀 스트레스 많이 받았거든요. 저희 집안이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좀 동안 패밀리입니다. 그래서 괜히 어려 보인다 혹은 학생 같다 라는 말 들으면은 살짝 기분이 좀 그랬어요. 근데 요즘에는 그런 말씀 잘 안 하시더라고요. 반말도 잘 안 하시고 요즘에는 반말 듣고 학생이라고 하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길 가시다가 저 마주치면은 반말 해주세요. 기분 좋더라고. 반말 해주세요. 서로 이제 반말 할까요? <laughs> 아, 농담이고 그만큼 저도 이제 한 살 한 살 먹었다는 거죠. 어려 보이는 게 좋다는 게. 아, 한 잔 들어가자. 사브레. 아, 닭발이랑 라면이랑 해가지고. 음, 우리 꼬랑지. 음. 이렇게 먹다가 탄산이 좀 들어가야 다시 리프레시가 됩니다. 사브레. 아, 아, 좋다. 음. 아, 배고프니까 더 맛있어. 아, 이게 배고파서 맛있는 건가? 어쨌든 맛있어요. 아, 아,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 이거 진짜 소주를 부르는 맛입니다. 짠. 아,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시겠지만 아침부터 빡세게 달려왔는데 오늘 하루는 좀 고되긴 했어요. 저는 가족끼리 사업을 같이 하고 제 친구들은 보통 회사원이지 않겠습니까? 회사원들 부러울 때 많아요. 아, 한 잔 들어가지 이거. 아, 언제가 제일 부럽냐면 연차 쓰고 어디 놀러 가고 공휴일 때 쉬고 뭐 이런 것들. 꼭 얘네들은 연차 때 자기 침대에서 창밖에 풍요로운 사진을 꼭 보내요. 약 올리는 거지. 자기 쉰다. 아, 그럴 땐 진짜 참 부럽더라고. 근데 그 마냥 다 부러운 건 아니에요. 왜냐면 그 회사원분들의 각자의 그 노고가 있지 않습니까? 상사들한테 쥐잡듯이 그냥 털리는 거. 저는 최소한 그건 없어요. 아무튼 뭐 안 좋은 점만 생각해서 뭐해요. 좋은 점을 찾아봐야지. 저도 좋은 점 많아요. 출근 시간 늦지, 퇴근 시간 늦지. 그럼 뭐야, 똑같은 거잖아. <laughs> 제가 선택한 길이니까 열심히 해봐야죠. 하... 오늘 술 맛있네. 콩나물이 들어가니까 이 라면 식감도 살리고 너무 좋다. 제가 얼마 전에 에스엔에스에서 십 대들이 뽑은 라면 토핑에 제일 안 어울리는 음식 일 위 콩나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콩나물이 라면이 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산뜻하게 다가오면서 국물은 깊게 해주고 라면의 식감은 더해주고, 이거를 아직 모를 나이에요. 제가 감히 말씀드리자면 그 아직 더 살아봐야 된다. 아, 또 꼰대 나왔네. 아무튼 닭발라면 굉장히 궁금했고 저에게는 충격적으로 다가왔는데 이름부터가 굉장히 자극적이잖아요. 닭발을 좋아하시면은 한번 드셔볼 만하다. 뭐야 뭐야. 짠. 아, 라면 두 개가 너무 많을까 싶었는데 너무 모자라네. 아, 내가 진짜 mukbang 유튜버가 됐나봐요. 이게 좀 양이 좀 늘었네. 살찐 거죠? 자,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 별 볼일 없는 일상을 즐겨주셔서 감사하고, 저보다 훨씬 더 고생하시고 하루를 이겨내시는 분들 많을 텐데 파이팅 하시고 저도 파이팅 하겠습니다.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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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안 해도 돼. 좋아요, 구독만 해주세요. 아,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